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새로운 삶을 우리 땅에서 살아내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아들 예수님을 죽음에서 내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그에게 영생을 주신 하나님께 믿음과 소망을 두고 우리가 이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의 행실을 계속해서는 안 됩니다. 새로운 삶의 양식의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뜨겁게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흩어진 나그네, 오늘 성도들이 고난 속에서도 서로 뜨겁게 사랑하도록 살아가라고 오늘 베드로가 권면하고 있는데요. 뜨겁게라는 이 말은 최고로 강렬하게 전력을 다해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으로 전력을 다하여 서로 사랑하라라는 뜻입니다. 마음으로부터 우러나는 사랑을 서로 나누며 나그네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또한 어떻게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오직 말씀은 살아있고 말씀은 생명력이 있어서 오늘 소망이 없고 절망이고 좌절이고 답답하고 오늘 모든 것이 끝났다 할지라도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은 우리를 다시 뛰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하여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이 세상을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 천국을 향해 가는 목표 있는 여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훗날 살아온 삶에 대한 평가는 반드시 있을 겁니다. 어떤 가치를 쫓아 누구의 말대로 살아왔는지 하나님이 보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신앙의 삶을 사는 게 지금 때로 힘들고 아프고 어렵고 오늘 답답한 일을 당할 수 있지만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길을 따라 무엇을 할 것인지 때로 잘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믿음과 소망을 거십시오. 두 번째, 서로 끝까지 사랑하십시오. 세 번째, 끝까지 운동력 있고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